저기요! 저기요! 아니 사람을 지금 물에 빠뜨려 놓고, 아니 사람을 지금 물에 빠뜨려 놓고, 아니 사람을 지금 물에 빠뜨려 놓고 그냥 가는 겁니까? 예?
진짜 안 가려는 건가?
<laughs> 근데 야, 너 집 되게 잘해놓고 사는구나. 야, 너 집 되게 잘해놓고 사는구나. 야, 너 집 되게 잘해놓고 사는구나. 여자를 다시 만났다가 남자가 또 죽으면 어떡해요. 지긋지긋하잖아요. 살려놓으면 죽고 살려놓으면 죽고 살려놓으면 죽고 살려놓으면 죽고 살려놓으면 죽고 살려놓으면 죽고. 내가 괜히 가만히 있는 애 마음 흔들어 놓은 건가? 내가 괜히 가만히 있는 애 마음 흔들어 놓은 건가? 내가 괜히 가만히 있는 애 마음 흔들어 놓은 건가? 여기 사인이라도 받아놓을 걸. 여기 사인이라도 받아놓을 걸. 여기 사인이라도 받아놓을 걸. 꼭 꿈속에서 나온 것 같네.
이 아저씨 되게 웃긴다. 빨간 딱지 빌려가 놓고 빨간 딱지 빌려가 놓고 빨간 딱지 빌려가 놓고 쪽팔리니까 뭐라고 딴소리 하고 있어.
그냥 여름이라 한 번만 입고 벗어놓으니까, 한 번만 입고 벗어놓으니까, 한 번만 입고 벗어놓으니까 빨래가 빨래가 아유.
호신용으로 들고 다닐 거면 배터리라도 넣어놓고 다니던가. 배터리라도 넣어놓고 다니던가. 배터리라도 넣어놓고 다니던가.
이럴 줄 알았으면 엄마 데리고 올 때 사인이라도 한 장 딱 받아놓고 그랬다. 사인이라도 한 장 딱 받아놓고 그랬다. 사인이라도 한 장 딱 받아놓고 그랬다. <laughs>
다음에 갈비집 오시면 사인 한 장 드릴게요.
문선생 아카데미.
안녕하세요. 문선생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동사 아어 놓다를 배울 거예요. 아어 놓다는 어떤 행위를 끝내고 그 상태를 유지함을 나타내요. 자, 1번. 더워서 창문을 열어 놓았어요. 자, 창문을 열었어요. 그 상태가 계속 있어요. 이것을 어떻게 말해요? 열어 놓다. 이렇게 말해요. 더워서 창문을 열어 놓았어요. 2번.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놓았어요. 책을 빌렸어요. 계속 있어요. 이것을 빌려 놓았어요. 3번. 영화 보는 중이라서 휴대폰을 꺼 놓았어요. 휴대폰을 껐어요. 계속 꺼져 있어요. 이거 어떻게 말해요? 꺼 놓았어요.
선재 업고 튀어에서 나온 동사들을 사용해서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사다, 사 놓다, 받다, 받아 놓다, 잡다, 잡아 놓다, 닫다, 닫아 놓다, 고르다, 골라 놓다, 빌려가다, 빌려가 놓다, 열다, 열어 놓다, 넣다, 넣어 놓다, 벗다, 벗어 놓다, 묻다, 묻어 놓다, 흔들다, 흔들어 놓다, 빠뜨리다, 빠뜨려 놓다. 아어 놓다는 아어 두다와 바꾸어 사용할 수 있어요. 아어 놓다가 어떠한 상태를 유지한다는 뜻으로 쓰인 것처럼 아어 놓다도 마찬가지로 미래의 일을 대비하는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어 놓다, 아어 두다 많이 바꾸어 사용할 수 있어요. 1번. 수업에 필요한 책을 미리 사 놓았어요. 미리 사 두었어요. 2번. 방문을 닫아 놓았어요. 방문을 닫아 두었어요. 아어 놓다와 아서 어서를 같이 사용해서 아어 놓아서로 말할 수 있는데 아어 놓아서를 짧게 줄여서 아어 놓아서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놔서, 놓아서, 놔서. 1번. 수업에 필요한 책은 미리 사 놓아서 걱정이 없어요. 미리 사 놔서 걱정이 없어요. 2번. 창문을 닫아 놓아서, 창문을 닫아 놓아서 춥지 않을 거예요. 3번. 물을 냉장고에 넣어 놓아서, 넣어 놔서 아주 시원해요. 선재 업고 튀어에서 사용한 아어 놓다 표현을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1번. 사람을 지금 물에 빠뜨려 놓고 그냥 가는 겁니까? 2번. 너 집 되게 잘 해놓고 사는구나. 3번. 살려놓으면 죽고, 살려놓으면 죽고. 4번. 내가 괜히 가만히 있는 애 마음 흔들어 놓은 건가?
5번. 여기 사인이라도 받아 놓을 걸. 6번. 빨간 딱지 빌려가 놓고. 7번. 여름이라 한 번만 입고 벗어 놓으니까. 8번. 배터리라도 넣어놓고 다니던가. 9번. 사인이라도 한 장 딱 받아 놓을 걸 그랬다. 지금까지 선재 업고 튀어에서 사용한 표현 아어 놓다를 배워봤어요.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유익하고 재밌는 표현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